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긴 머리 일자 단발로 자르는데요. 쉽게 컷을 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이 고객님 머리를 풀러서 자를 텐데요. 빗질이 잘 되지를 않아서 일단은 묶은 채로 가이드라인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들 여러분들이 볼 때는 굉장히 쉽게 자르는구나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게 4년 동안 길었던 머리 한 번에 이렇게 싹둑 잘랐습니다. 먼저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지 않고 컷을 하게 되면 굉장히 컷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먼저 묶은 상태로 컷을 했고요. 고객님께서 머리 빗질을 좀 안 해서 빗어보려고 했더니 굉장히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묶은 채로 가이드라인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턱선 정도로 컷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지금 턱선보다는 조금 더 길게 가이드라인을 잡았고요. 이 머리 지금부터 컷을 하도록 하겠는데 지금도 어떠세요? 이렇게 다 자르고 지금 단발머리 할 정도 한 2, 3cm 더 길게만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머리가 많이 엉키죠. 일단은 첫 번째 섹션 좀 많이 잡습니다. 일자 단발이기 때문에 좀 많이 잡고 자르셔도 되고요. 가끔 어떤 분들은 한 2, 3cm 잡아서 속머리, nape 부분을 짧게 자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끔은 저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숱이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속에 nape 머리 짧게 자르지 않고 그냥 일자로 자르고 있습니다. 각도는 없이 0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손가락 정도 들어가게 되면 거의 0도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 정도 들어간 다음에 속에 삐지는 머리 다시 체크해 줘야겠죠. 그래서 빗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다시 체크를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백 부분은 거의 다 잘라져 지금 컷이 된 거예요. 위에 부분 조금 더 잡아서 가이드라인 밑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컷을 하고요. 물론 각도가 없겠죠. 층을 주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은 일자를 원하지만 안으로 살짝 들어가는 것을 원하세요. 일단은 이렇게 일자 컷으로 한 다음에 들어가게 하는 것은 질감 처리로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 자칫 잘못해서 약간 층이 살짝 나게 자르게 되면 머리 그 자른 자국이 날 수도 있고요. 뻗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자 단발 층 없이 이렇게 일자로 자르게 되겠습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자르는 거지만 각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머리와 nape 머리 길이는 밑에서 봤을 때 단면을 봤을 때 다 똑같겠죠. 이렇게 해서 거의 돼가고 있네요. 조금씩 빠진 머리 다시 체킹해 주고요. 항상 단발머리 컷을 할 때는요, 일단은 굉장히 쉬워 보이죠. 하지만 단발머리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거든요. 머리는 우리가 컷을 하는 고객님의 머리는 컷을 하고 나서 조각이나 이런 것처럼 가만히, 그림이나 이런 것처럼 가만히 있는 단발머리는요, 굉장히 쉬운 듯 하지만 상상외로 까다로운 게 단발머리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워낙 쉽게 자르죠. 그런데 까다롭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자지만 앞에서 봤을 때 일자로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고개를 똑바로 들고요. 약간 앞이 5mm 정도는 길게 잘라야지만 마르면 뒷머리와 다르게 옆에는 숱이 좀 먹겠죠. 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올라갑니다. 그래서 5mm 정도 길게 자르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약간만 길게 앞머리를 컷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 오른쪽 옆머리는 사이드 쪽은 잘랐고요. 이제 왼쪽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제 인턴이 쉬는 날이라서 찍어주는 분이 찍어주지를 못하네요. 그래서 지금 거치대를 두고 자르는데 이렇게 손이 가리게 되네요. 마찬가지로 이 왼쪽 머리도 오른쪽 머리와 같이 약간 한 5mm 정도 길게 컷을 해서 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머리를 약간 길게 해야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말랐을 때 약간 올라가면 똑같은 일자가 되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지금 고객님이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시원스럽게 잘라본다고 조금은 좀 재밌어 하시네요. 이렇게 다 컷을 했고요. 앞머리 시스루로 남길 텐데요. 여러분들이 앞머리 시스루 할 때 일단은 이렇게 앞머리 만들 것을 파팅을 하고요. 대부분들 앞에 센터 쪽을 먼저 컷을 하는데요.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앞머리를 전체를 다 잡습니다. 이 고객님은 좀 짧게 시스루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앞머리를 먼저 자르고 나면 컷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전체를 먼저 잡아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 틴닝 가위로 고객님 좀 짧게 원하시기 때문에 코보다 약간 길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틴닝으로 질감 처리하면서 코보다 약간 길게, 물론 틴닝으로 자르기 때문에 짧은 것도 있겠죠. 왔다 갔다 하면서 잘랐으니까. 잡아다녔을 경우에는 코보다 길지만 그냥 놓았을 경우는 코 정도의 길이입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센터 앞머리 1cm 정도를 잡고 이 부분만 고객님 눈썹 정도로 자르기 때문에 눈 정도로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1cm만 눈 정도로, 예, 이렇게 어때요? 눈 정도로 잘랐는데도 불구하고 쑥 올라가서 눈썹 정도밖에 안 되죠. 일단 이렇게 센터를 자른 다음에 사이드 부분과 이렇게 맞춰주면서 slicing을 하면서 맞춰주면서 자릅니다.
이렇게 하면 양쪽이 정말 똑같이 맞춰주겠죠. 그래서 앞머리 자를 때의 팁이었습니다. 코보다 조금 긴데도 불구하고 옆으로 넘어가니까 굉장히 짧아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머리 자를 때 자칫 실수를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앞머리 쉽게 자르는 방법까지 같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머리 너무나 오랫동안 가르마를 탔기 때문에 가르마가 없어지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가르마 앞머리는 보여드리지 않고요. 지금 뒷머리만 이렇게 연출을 해서 보여드리는데요. 어떠세요? 머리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일자 단발, 까다롭고 자르기 힘든 일자 단발 완벽하게 연출해서 지금 뒷머리 어떠세요? 네이프 부분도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여러분께 연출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안으로 살짝 들어가면서 단아한 느낌의 그런 머리로 지금 연출이 되었고요. 오늘도 여러분께 단발머리 쉽게 자르는 방법 소개해 드렸는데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